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서부 티앤디입니다. 서부 T&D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기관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꾸준히 지금 외국인이 매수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얘도 거래 만 원짜리 주식인데 거래량이 좀 아쉽죠. 더 서야 올라갈 수 있어요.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전고점을 앞에다 두고 있어요. 그러니까 요 구간은 일단 저항이 되겠죠. 그리고 여기를 강하게 치고 올라가게 된다면 일봉상으로 일단 기본적으로 잡을 수 있는 N장이 요 정도 N장이 넘어가게 된다. 또 만 천구백 원. 그다음에 이제 좀 크게 가게 된다면 만 이천오백 원, 만 삼천 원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주 크게 가는 N장이면 뭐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겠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그 정도 관점으로 신고가를 가고, 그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얘도 날짜 하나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현재 상태에서 이제 요 고점이 일단 저항이 되는 거죠. 만 구백오십 원 정도. 요 정도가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돼요. 얘도 이제 조그마한 N장은 여기서 요렇게 올라가는 거죠. 그럼 만 천오십 원 정도. 그다음에 여기를 넘어가서 크게 가게 된다면 이제 이쪽에 이렇게 잡는 만 천사백오십 원. 일본보다 좀 <clears throat> 작네요. 그 정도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 얘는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. 올라가서 여기서 눌렸을 때 만 칠백오십 원 정도 지켜주고 이런 N장을 얼추 이쪽 N장이랑 비슷해요. 거기서 이제 슈팅이 걸리게 된다면 얘도 마찬가지. 얘는 지금 이십일선을 쭉 타고 가다 이쪽에서 한번 이탈하면서 양봉 뜨면서 올라갔어요. 그래서 여기서 쭉 올라가다가 이십일선을 이탈할 수도 있는, 그리고 양봉 뜨면 매수해야 되겠죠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얘도 이제 오일선 이격도만 크지 않으면 계속 그냥 올라갈 때 홀딩하고 가는 거예요. 이십일선을 이탈하면 예측 매도했다가 고점 넘어갈 때 다시 먹어야 되겠죠. 그 정도 관점. 쭉 올라갔을 때. 그럼 이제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이렇게 빠지는 N장이 이제 조그마한 N장이 만 사백 원에서 여기까지 올 수도 있고 만 삼백 원까지 요 구간까지가 여기 이제 육십일선 올라오는 자리가 되고, 그러니까 여기서 봤을 때 못 넘어가면 이런 N장으로 다시 빠지겠다는 거잖아요. 그럼 요 고점이나 이쪽 라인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. 요 라인 이탈하면 좋은 건 아니죠. 이평선 이탈하는 살아 있으니까 뭐 리바운딩은 나올 수 있겠지만 못 넘어가면 다시 N장으로 빠진다. 예, 요 정도 관점으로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